B스텝에서 오늘 쌤한테 배워야 될 게 21번과 22번이야. B스텝 48쪽이에요. B스텝 21번부터 문제 풀겠습니다. 일단은 fx가 2차식이야. 그 다음에 fx 플러스 2x 빼기 14 이퀄 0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나와 있어. 그때 얘들아, 알파와 베타를 더한 것은 마이너스 2고요. 알파와 베타를 곱한 것은 마이너스 8이라고 할 때, 그 다음 또 조건 나와 있네. f의 마이너스 1도 빼기 11이야. F2 값을 구하라는 게 문제예요. 얘들아, 그 F2라고 하는 것은 다항식에서 아무런 의미를 갖지 않은 숫자야. 만약에 재현아, 이게 F0이면 뭐야? 상수항 구하라는 얘기지. 그쵸? F1이면 모든 계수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F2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어. 즉 fx를 결정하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얘들아 봐. <clears throat> 요거를 어떻게 보는가 하면 일단은 뭐 요 문제는 쉽네요. 22가 본론이네. 보자 얘들아. 이 녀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쓸게, 쌤이. 그치? 응? 그럼 이제 우변을 전개하면 a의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두 근 합이 마이너스 2니까 정리하면 a의 요거 때문에 x제곱에 플러스 2x죠. 그 다음 곱이 마이너스 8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렇지? 자, 결국에는 얘들아 이렇게 온 거야. Fx 플러스 2x 빼기 14라고 하는 것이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러면 지현아, 뭐를 결정해야 돼? A를 결정해야죠. 그 힌트가 여기 있네요. 양변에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자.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뿅 집어넣으니까 f의 빼기 1이 마이너스 11이지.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4라고 하는 것은 a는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이니까 얘들아 요게 마이너스 9a죠. 그럼 이쪽이 당연히 마이너스 27이겠죠. 그래서 a 값은 3입니다. 따라서 얘들아 요게 샥 나왔지? 전개할래? 하지마! 구하라는 게 f2지? 그냥 이 식에 2를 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양변에 2를 넣어주니까 x 대신에 2를 넣으면 여기 얘들아 우리가 구하는 f2지? F2 그 다음 플러스 4 빼기 14는 3에 얘들아 이제 2를 집어넣으니까 4 플러스 4 빼기 8, 어?
빵이네요. 따라서 F2는 정답이 10 되겠죠. 4번입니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근이 나와 있을 때 방정식을 작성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요건 괜찮아, 민준아? 아, 네. 그 다음 이제 22번 볼게요. 재윤아, 필터권 안 치고. <laughs> 얘들아, 방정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 누가 뭐래도 근이야, 근. 그럼 표재훈 테스트 해보자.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6 이퀄 0이고요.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베타 플러스 6 이퀄 0입니다. 얘를 일반화 시켜보세요. 무슨 말이야? 제일 중요한 거야. 됐지? 자, 그럼 이제 준비됐고요. 21을 풀어봅시다. 22. 2차 방정식 x제곱 빼기 x 빼기 1 이퀄 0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얘들아, f의 알파가 베타고요. 뭐야 이게? F의 베타가 또 알파래. 그 다음 f의 0이 마이너스 1이야. 그럴 때 결국에는 fx를 구하시오. 이 문제가 되는 거야. 됐지? 자, 이제 알파와 베타, 베타와 알파니까 이런 구조를 우리가 순환 구조라 부르겠지. 그럼 뭐 변변을 더하거나 빼던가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보이는 게 여기 보이네라. 이 녀석의 두 근이 요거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 1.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1. 됐나요? 그러면 쌤이다. 요 식을 바꿔볼게. F의 알파는 뭐야? 1 마이너스 알파겠네. 여러분요, F의 베타는 1 마이너스 베타야. 그럼 표준 얘기해봐. 빨리 얘기해. 뭐야? 아까 했잖아.
F X F.
그렇지. 이 말이죠. 됐지? 넘기자. 넘기면 이제 뭐 돼요? Fx 플러스 x 마이너스 1은 최고차항 모르고요.
이렇게 되는 거지 뭐. 근데 얘들아, 이게 뭐야? 알파와 베타를 근으로 가지는 방정식. 여기 있네. 그치? 얘가 뭐예요? 이 말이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결정? A를 결정하기 위해서 양변에 뭐 집어넣을까? 0을 집어넣자. 그래서 x 대신에 0을 집어넣으면 f0은 마이너스 1 플러스 0 마이너스 1은 이제 0을 집어넣으니까 a에 곱하기 마이너스 1이겠다. 그래서 a 값이 2인 거지. 그러면 결정 끝났죠. Fx는 뭡니까? 2배 x의 제곱 빼기 x 빼기 1에 넘어가. 빼기 x 플러스 1. 여기 답이야. 정리해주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마이너스 1이네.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이런 베이스를 깔아놓고 이제 넘어가서 C스텝 보자. C스텝의 5번입니다. 그러니까 얘들아, 이제 C스텝의 쌤이 수학적으로 중요한 것은 4번과 5번이야. 자, 5번 문제 풀 건데요. 2차 방정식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equal 0의 두 근을요, 알파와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적어놓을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1, 알파 곱하기 베타는 1 되는 거죠. 그때라 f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 f의 베타의 제곱은 마이너스 4베타라고 되어 있어. 그 다음 또 f0이 0이에요. 그때 구하라는 게 얘들아 약간 포장이지. 뭐래? Fx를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니까 나머지 정리해서 구하라는 것은 f의 요걸 구하라는 얘기야. 되겠지? 아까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갔지만은 뭐 할만하네요. 잘 봐라. 이 녀석의 두 근이 베타죠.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1은 0, 그리고 베타의 제곱 더하기 베타 플러스 1도 0이어야지. 됐죠? 민준아, 얘기해봐. 빨리 얘기해. 뭐야 fx는? 빨리 얘기해. 어? 요 두식 가지고 어떻게 나와 결론이? 응? 재현아, 빨리 얘기해. 아까 했잖아! 그래, f의 빼기 x 빼기 1은 빼기 4x의 두 근이 이 말이죠. 되겠지? 그러니까 B스텝보다 약간 올라갔지만 똑같은 문제지. 그럼 이제 뭐가 아니라 f0이 0이니까 양변에 뭘 집어넣어 0이 나와? 아, 일단은 좀 만들어 놓을까요? <clears throat> 두 근 알파 베타니까 요거 그냥 쓰. 이렇게 쓰면 되겠지. 네. 재현아, 양변이 얼마? 0 되기 위해서는? 그렇지. X 대신에 마이너스 1 집어넣을게. 그러면은 F0, 0, 마이너스 4는 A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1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네. A가 얘들아 마사네요. 되겠지? 응. 그럼 이제 구하라는 게 F 빼기 1이야. 얼마? X 대신에 0. <laughs> 네. X 대신에 0을 집어넣으면 F의 마이너스 1 플러스 0은 이제 A가 마사였죠? 그러니까 이제 마 4에다가 1이네. 됐지? 답은 마이너스 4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방정식의 작성법에 관한 얘기입니다. 네, 그 다음 이제 6번 풀게요. 3개 남았네. 화이팅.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2는 2베타의 제곱이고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6베타 플러스 2가 2알파의 제곱이야. 그때 우리한테 구하라는 것이 F0분의 F2 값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요런 건 얘들아 센스야. 잘 봐. 쌤 생각에는 구하라는 게 비율을 구하라는 얘기지. 그럼 지금까지 문제 우리가 세 문제 정도 경험이 있으니까 항상 도윤아 뭘 결정했어? 최고차항 계수인 A를 결정했어야 되는 거지. 근데 걔를 결정 안 해도 되겠다. 왜? 어차피 A는 약분될 거니까. 지금 못 느껴도 크게 상관없어요. 됐지? 그래서 이 문제 풀이가 두 가지인데요. 해설지에 두 가지 풀이가 잘 되어 있으니까 둘 다 봐요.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은 관점으로 풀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풀면 돼. 그치? 아, 그럼 이제 이게 뭐야, 알아? G의 알파가 얘고요. 얘는요? G의 베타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렇게 풀면 계산이 조금 복잡더라. 그래서 쌤이라 여기서 다른 관점 한 개 소개할게. 그러니까 니들 고등수학은 많이 배워야 돼. 아까 우리가 1번 문제 풀 때 요거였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배운 바로는 사실 쌤은 이 방향이 맞다고 생각해. 뭐예요? 이렇게 하는 거. 그치만 쌤이 아까 소개한 게 뭐였어? 2차식을 1차식으로 다운시키는 거였지. 이거 똑같아. 여기서 이 문제 풀이의 다른 관점 뭔가 하면 지금 A와 B가 뱅글뱅글 돌면서 나와 있어. 이런 구조가 순환 구조야. 그래서 변변 더하거나 변변 한번 빼보자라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너 넘어가라. 넘어가니까 알파 제곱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2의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퀄 0이죠. 얘는요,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6베타 플러스 2의 빼기 2네. 2 알파의 제곱은 0 되는 거야. 변변 더하자. 그러면은 뭐 돼요, 여러분들? 더하니까 빼자! 빼기 낫겠지? 뺄게요. 알파의 제곱 빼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6베타 지워지고요. 마이너스 2 베타의 제곱 플러스 2 알파의 제곱 이퀄 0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요게 3알파 요거니까 3으로 묶어내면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알파 빼기 베타가 되고요. 요거는 마이너스 6으로 묶으니까 알파 빼기 베타 이퀄 0이 될 것 같아. 그러면 한 번 더 해라, 쌤이. 3의 알파 빼기 베타로 샥 묶어내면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2 이퀄 0이 되는 거지. 따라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치? 네. 두 근의 합이 2라고 나왔어요. 오케이? 그럼 이제 우리는 뭐 한 거지, 얘들아? 요 두 개를 연립해서 이게 나온 거지. 그럼 뭐 해야 돼? 당연히 나온 근을 대입해야죠. 그럼 요 식에 한번 대입을 해보자. 자, 그러면 이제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2는 2배 베타 대신에 2 빼기 알파, 2 빼기 알파의 제곱을 넣겠습니다. 됐나요? 네, 그럼 이제 정리해주면 해라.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2는 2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8알파 플러스 8이겠네요. 그래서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6 이퀄 0이 되는 거야. 베타 또한 마찬가지겠지? 그러니까 뭔 말이에요, 얘들아? 요 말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 이퀄 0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하는 거예요. 됐죠? 네. 그래서 이제 답은 얘들아 끝났네. 따라서 fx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얘들아 0 집어넣자 얼마야? A 곱하기 6이죠. 2를 집어넣자. A 곱하기 6이네. 답은 1이네요. 됐죠? 네. 얘들아 이렇게 변변 더하거나 빼서 풀면 아까 풀이와 약간 반대야. 아까는 이거 먼저 설정해서 A를 구했고요. 지금은 이렇게 온 다음에 마지막 얘가 구해지는 거야. 오케이. 그래 일단 5번은 잘 되나? 6번은 괜찮아? 그 다음 8번 보자. 얘들아 8번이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 8번 문제는요 반드시 개인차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얘들아 늘 중3 때까지 수학을 잘 했던 애들이 고1까지는 어떻게 비빈다? 근데 이제 미적분 들어가면 와르르 무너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 왜 그러냐면 이제 고1 수학은 얘들아 사실 중학교 수학의 확장이지. 그러니까 중학교 때에도 2차 방정식에 뭐 좀 공부를 깊게 했으면 성쌤이 했었지. 판별식이나 근과 계수의 관계 가르쳤니? 성쌤이? 진짜? 가르쳤으면 욕먹어야 돼. 그치만 원래 보통 학원에서 배우게 된다고요. 그럼 이제 고1도 쓰는 거잖아. 그래서 봐라 이제 <clears throat> 쌤 문제 써볼게. 문제가 요렇게 직사각형이 딱 있는데 직사각형 내부에 어떤 한 점 P를 잡았어. 그래서 A하고 B하고 C하고 D가 있는데 이렇게 연결을 지었고 이렇게 연결을 지은 거야. 그래서 선분 PA하고 PC가 두 근이니까 쌤이 요거는요 알파와 베타라고 놓고요. 그 다음에 PB하고 PD니까 요거를 내라 근을 감마하고 델타라고 한번 놔볼게요. 되겠지? 재윤아, 이거 언제 배웠던 그림이야? 언제 배운 그림이야? 민준아, 이거 언제 배웠어? 백도윤 언제 배웠어요? 피타고라스지. 그치 얘들아? 니들 피타고라스의 활용에서 직각삼각형의 활용이 뭐 배웠어? 이런 거 안 배웠니라? 직각삼각이 이렇게 딱 있을 때 이 점과 이 점 연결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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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공식 기억나지? 이것 제곱 이것 제곱은 제곱 제곱 더한 거. 그 다음 얘들아 또 직각삼각형 활용은 히포크라테스의 초승달 기억나죠? 그 다음 사각형의 활용이 대각선이 서로를 직교하게 되면 마주보는 변길이 제곱합이 같은 거지. 그 다음 네 번째 이 그림이야. 그치. 그러니까 중학교 때 기억이 있는 애들은 이게 왜? 이런다고. 되게 쉽게 느껴져. 근데 그게 없으면은 어렵다고. 그러니까 개인차가 존재한다는 얘기야. 여기는 이 문제는 시스템이 있을 문제 사실 아니에요. 이거 증명은 이렇게 하면 되죠, 얘들아. 해봐 한번 알았지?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베타 제곱이 뭐야? B제곱 C제곱이지. 그 다음 얘는요? A하고 D지. 그 다음 얘가 A하고 C지. 얘가 B하고 D죠. 그렇지. 그러니까 얘들아 이제 우리가 이걸 알고 있으면 개쉬운 문제인 거야. 뭐야? 알파의 제곱 더하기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쌤, 그럼 이제 중학교 때 기하를 다시 공부 아니 나오면 틀리다는 얘기야. 안 중요해요. 그러니까 물론 얘들아 시험장에서 난 까먹었어. 근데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으면 최고 실력이야. 근데 그게 안 되면 틀린 게 맞아. 그렇잖아. 이래서 얘들아 사실 그러니까 고1 수학이 좀 그래요. 변별력이 없어. 이런 문제가 최상위권 문제로 나온단 말이야. 알았지? 응. 자, 근데 이제 문제 보니까 <clears throat> 알파와 베타가 얼마래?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5 이퀄 0의 두 근이래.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5가 되고요. 알파 곱하기 베타도 5가 되는 거지. 그러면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15죠. 그치? 네. 그 다음 이제 이 녀석은요. X의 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1 이퀄 0의 두 근이 감마 델타니까 감마와 델타를 더하게 되면 k죠. 감마와 델타를 곱하면 1이야. 그럼 이제 얘들아 감마의 제곱 플러스 델타의 제곱은 얼마예요? K제곱 마이너스 2지. 그래서 같으니까 얘들아 k의 제곱은 17이야. K는 얼마? 루트 17인 거예요. 왜 양수니까 길이는. 그렇지? 그 답은 루트 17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피타고라스를 알고 있으면 개쉬운 문제, 안 그러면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얘들아 쌤이 7번은 풀지 말지 조금 고민인데 7번이더라. 지금 받아들이기 좀 애매해가지고 7번 일단 보류. 잠깐만 쉬었다가 이제 앞에서 비슷한 문제 필요한 거 몇 개 풀고요. 시간 되면은 제가 7번 한번 건드려 볼게요. 네, 잠깐만 끊었다 하겠습니다.